이게 우리가 이 길로
봉사단 여러분, 오늘 일 열심히
예.
아 일로
하세요.
예.
네.
<laughs>
여기 고구마에 이삭 있다.
와, 아침 풍경이 좋네요.
공기 너무 좋아요.
응? 와, 아침 공기가 너무 좋다 진짜.
저 나무 사과.
음.
화면 공기.
지금 나금님네 마을회관에서 잠을 자고 지금 나금님네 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하늘 아래 첫집.
어우, 아깝네.
이제 올라갈 겁니다.
아, 여기 봐. 여기 엄청나다, 사과가.
아이고, 사과 아직 안 땄네 여기.
우와.
사과 아직 안 땄네.
아, 나도 사과 이고 싶다.
가서 달려있어.
아, 너무 이쁘다.
양기 먼저 따갈 거다.
났다가 보면 행운이지.
자, 황금 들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에.
아, 제일 먼저 따가.
이십사 시간. 아, 이십사 시간
와,
옛날에 키웠지만 요즘은
웃음이죠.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은
아, 뭐가, 뭐가 여기 많아. 어머, 진짜 된소리 왔네.
여기도 그래?
설이 왔어요.
그렇네요.
어머, 어떻게.
소리 왔네, 여기는.
자, 이제 우리가 높이 올라갈 겁니다.
어제 그저
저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금님네는 정말 청정지역에서 감을 기르고 있고 무유한 꽃감으로 정말 고종시, 이 나금님네 꽃과 감은 고종시로서 정말 최고의 맛을 자랑하고, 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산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사람
지금.
겨울모자 써도 돼.
응.
여기 다르다.
그러네. 그러니까 공기가 달라.
<laughs>
겨울 모자
어우, 나 모자도 하나 챙겨갖고 전에 지금 가방에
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음식으로 일을 채웠으면 공기를 채워야지.
야, 으, 차가 올라갈래나 모르겠습니다. 차가 아마, 어휴, 엄청 높게, 어우, 여기 벌써, 어.
해발 몇 도지야 여기?
예, 그 정도 됩니다, 여기. 자, 나, 이제 여기 이 고바위가 이게, 이게, 어우, 이거 좀 봐.
무거워서 올라갈라나?
이게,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아. 이야, 이거 감 봐, 감. 감 봐, 감, 감, 감. 올라가면서 감이 이렇게. 와, 감입니다. 감밭에 왔습니다. 드디어 감밭에 왔습니다. 우리가 올라갈 곳은 더 넓, 아.
밀리는 거야.
자, 여러분 여기 지금 꼭대기에 왔습니다. 와, 감이 주렁주렁 주렁주렁 여기 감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제가 올라가 볼게요. 자, 여러분 올라갑니다. 산꼭대기의 집이죠. 진짜 진짜. 아, 감이 작년보다 참 많이 안 달렸다고 그러더라고요. 해거리를 하나 봐요. 작년에 많이 달렸기 때문에 올해 아마 좀 덜 달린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만만치 않아요. 와, 이게 지금 드론으로 촬영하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아, 감이 이렇게. 아, 작년보다 많이 굵다. 그래도 아, 많이 안 달리면 좀 굵어요, 여러분. 많이 안 달리면. 와, 아, 아이고, 장난 아니다. 이거 짧고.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이 많은 감들을 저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달렸어요. 그래도 많이 달렸네. 와, 야, 이건 새가 쪼아 먹어서, 새가 쪼아서 홍시가 됐네. 이거 보세요. 아, 이거를 먹어봐야 되는데 오자마자 오자마자 먹어봐. 아우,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감이 장난 아니게 달렸습니다. 장난 아니게 달렸어요. 아, 많이 달렸죠. 크다. 작년보다 굵은 거는 참 굵은데 작년에 자라가지고 걱정했더니 어이구 이렇게 큰데요. 어허, 어, 야, 오우, 이거 보세요. 감이 이렇게 잘 달렸어. 이거 봐. 하늘 아래 첫 집이잖아요. 저 꼭대기 끝이에요. 이렇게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 산의 끝이에요. 끝. 정말 대단하죠. 자, 자, 다들 올라오셨는지 모르겠어. 자, 왕언니는 저 감독원으로서 <laughs> 왕언님 감독하러 오셨어요. 자.